30번입니다. Fx는 이렇게 생기면 너네가 fx식을 갖다 다 적어줄 수는 있죠. 그치? x의 값의 범위를 너네가 지정을 해주고 fx는 세 가지의 형태가 있어. 자, x가 이 절대값이 1보다 크거나 클 때, 절대값이 1보다 클 때는 이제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이니까 x로 나눠줘가지고, 그지? xn제곱, 2n제곱으로 나눠줘가지고 x가 나오죠. x. 절대값 x가 1보다 클 때. 그 다음에 절대값 x가 1보다 작을 때는 그 자체가 0으로 가잖아. 0으로 가고 0으로 가니까 마이너스 x가 나오죠. 마이너스 x. 그 다음에 x가 플러스 마이너스 1일 때, 절대값이 2일 때, 절대값이 1일 때 플러스 마이너스 1일 때 똑같이 나오는지 한번 해볼게. 일단 플러스 1일 때 마이너스 1 따로 해봐야 돼. 그럼 1 집어넣으면 얼마야? 1 집어넣으면 얼마야? 2분의 0. 0이네. 근데 마이너스 1 집어넣어도 똑같이 0이죠. 오케이? 그럼 얘는 0. 이렇게 되는 게 fx예요. 자, 그러면 여기 보세요. 얘가 되게 복잡해 보이지만 k는 자연스럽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씩 집어넣어 보면 되는 겁니다. 알겠죠? 오케이. 자, t는 0하고 14인 실수 t에 대해서 직선 y인 t가 얘하고 이 gx 그래프가 만나지 않도록, 그럼 gx를 그려야지 만나는지 안 만나는지 알 수가 있겠네. 그럼 gx를 그려보자. 그러면 gx는 누구냐? 절대값이 얘랑 얘 사이래. 자, 잠깐 첫 번째 k에다가 2를 대입해 봅시다. K에다 1 대입하면 여기 1 대입하면 0이지. 0보다 크거나 같다 절대값 x가. 그리고 k에다 1 대입하면 2보다 작다. 자, 그러면 얘는 0보다 큰 건 당연한 거고요. 절대값이 2보다 작다는 것은 즉 x는 마이너스 2랑 2 사이다라는 거지. 맞지? 그러면 이 범위 아닐 때 그래 gx는 누구라고? 여기다가 k1 집어넣었어요. 그럼 1이고 1 집어넣었어요. 1이고 fx입니다. 그죠? 그럼 fx랑 똑같은데? 이 범위 안에서는? 그럼 다른 거에 달라지겠지. 자, 그럼 k는 2일 때 한번 적어. K는 2일 때. K는 2일 때는 k에 대해 2 집어넣으면 2부터 절대값이 얼마? 4까지. 이렇게 되겠죠. 절대값이 2하고 4 사이라 그러면 2랑 4 사이, 그리고 마이너스 4랑 마이너스 2 사이. 그렇게 되겠죠. 등호는 여기 이쪽에 넣어주시고. 무슨 뜻인지 알겠지? 오케이? 이제 그 범위를 마음속으로 생각할 수 있죠? 수직선상에서. 그치? 마이너스 4랑 마이너스 2, 그 다음에 2랑 4 사이. 그 범위에서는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자. 자, 그 범위에서는 그거 따로 안 적을게요. 자, 그러면 gx.
는, 자, k에다가 2 집어넣을 거야. 3 곱하기 f의 3분의 x 이렇게 되는 거야. 오케이? 그러면 이건 조금 뭔지 3분의 x라고 그랬어. 오케이? 자, 그러면 이 범위에서는 지금 봐봐. X가 마이너스 2하고 일단 그거 한번 그려보자. 그래프로 그려봐야지 또 G 뭐를 할 수 있을까? 바로 그려볼게요. 자, 이제 지금 이 그래프만 그리면 끝나는 거라서 마음이 삐뚤어. <laughs> 자, X축, Y축. 자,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 마이너스 3, 마이너스 4까지만 한번 그려볼게요. 1, 2, 3, 4까지. 자, 그럼 첫 번째 범위는 마이너스 2부터 2까지는 fx 그대로 그리래. 여기서부터 2까지는. 그럼 fx는 뭐야? 절대값이 1보다 클 때는 x고 절대값이 1보다 작을 때는 마이너스 x고, 그럼 마이너스 x니까 이렇게. 그 다음에 절대값이 1보다 클 때는 y equal x니까 2일 때 함수값이 2가 되도록 이렇게 이렇게. 그리고 1일 때는 풀마 1일 때는 0이다. 0 이렇게. 오케이? 자, 그러면 2일 때는 함수값이 얼마가 되는지는 봐야 되지. 2를 집어넣을까요? x자리에 2를 집어넣으면 2가 되니까. 그치? 아니, x자리에 2 집어넣으면 2 되잖아. 여기는 새까만 거죠. 그치? 마이너스 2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2 집어넣으면 이 범위에 마이너스 2 집어넣으면 2가 되잖아. 그치? 그럼 마이너스 2 집어넣어도 얘가 새까만 거죠. 그죠? 어? 아닌데? 잠깐만. 내 그림 제대로 잘못 그렸나? 여기 마이너스 2일 때는 내가 마이너스 2 집어넣으면 절대값이 마이너스 1보다 크니까 마이너스 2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2가 함수값이잖아요. 그죠? 맞지? 오케이. 여기 되는 거 맞지? 오케이? 자, 그럼. 자, 그 다음에 여기는 2부터 4까지예요. 마이너스 2, 마이너스 4부터 2까지. 여기 상황에서 그려주고 여기 상황에서 그려주면 되는 거야. 그지? 그런데 이 3분의 x 값이 만약에 2하고 3 사이에 있는 숫자를 넣어봐. 3보다 작다고 생각해봐. 어? 3보다 작다라고 생각하면 얘는 0하고 1 사이잖아. 그지?
여기 3을 기준으로 3보다 작은 수를 넣으면 얘는 0. 얼마야. 이 함수값이. 그럼 0. 얼마가 된다 그러면 얘는 이 범위에 있는 얘를 갖고 오는 거지. 그지? 마이너스 x식을 그래프를 그려줘야 되지. 그지? 맞지? 그래서 여기에 3분의 x를 갖다 여기다 넣는 거지. 맞지? 그지? 3분의 x를 f 3분의 x니까 이 범위에 있는 애니까 마이너스 3분의 x가 될 거야. 근데 여기 봐봐. 마이너스 3분의 x를 갖고 오잖아. 3이 약분이 돼서 또 마이너스 x가 나와요. 똑같이 마이너스 x를 따라간다는 거지. 이해됐어요? 오케이? 그럼 마이너스 x를 따라가. 마이너스 x를 따라가. 그러면 여기서 지금 선생님이 여기 2, 2하고 3 사이니까 마이너스 x를 따라가. 이렇게 이렇게 따라가시고 마이너스 x를 이렇게 따라갑니다. 오케이? 맞지? 이렇게 따라가고 이제 등호 들어가는 건 잘 봐야 돼요. 자, 그 다음에 얘가 이제 3보다 더 큰 거를 집어넣어봐. 그럼 1보다 좀 커요. 그럼 1보다 크기 때문에 이쪽 범위에 들어가고 거기에 3분의 x를 넣을 거기 때문에 3을 곱하게 되면 똑같이 또 x가 되는 거야. 그럼 x를 따라가. 그럼 여기는 3하고 4 사이는 또 x를 따라가. 이렇게. 그 다음에 3하고 4 사이는 이렇게 따라가. 자, 근데 이제 등호로 들어가는 거 어디 들어가느냐. 그건 좀 생각해 봐야 되잖아. 마이너스 3일 때 한번 보자. 3 집어넣어봐. 3 집어넣으면 1이지. 그럼 0이지. 아, 그러면 3 집어넣으면 0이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3 집어넣으면 0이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4 집어넣어봐. 그건 집어넣어보면 되잖아. 그럼 3분의 4야. 오케이? 맞지? 그러면 3분의 4는 절대값이 이 범위잖아요. 그쵸? 맞지? 이 범위에서 지금 얘가 x가 나올 거니까 3분의 x를 여기다 넣을 거야. 그럼 3분의 x를 넣고 3분의 x를 넣고 또 x가 나오는 거니까 내가 지금 x자리에 누구 집어넣었지? 4 집어넣었죠? 그럼 4가 나오겠지. 그럼 4일 때 함수값은 4야. 이렇게 새까매지겠지. 그럼 마이너스 4일 때도 함수값이 마이너스 4 이렇게 되는 거야. 오케이? 그죠? 자, 그러면 대충 그래프 어떻게 되는지 알겠다. 그럼 문제에서 t가 0과 10 사이인 t에 대하여 y는 t. 그럼 x축 위쪽으로만 그래프 그리면 됐네. 그지? X축 위쪽으로만 그래프 그리면 됐네. 그지? Y는 gxy 그래프가 만나지 않도록 하는 모든 t의 값의 합을 구하세요. 그랬어. 자, 쭉 여기는 이렇게 만나는데, 여기는 안 만나네? 1일 때. 2일 때는 얘 때문에 만나지. 그럼 3일 때는 비어있지. 3일 때 안 만나네? 그런 식으로 홀수일 때 안 만나는 거야. 오케이? 그래서 만나지 않는 점은 1, 3, 5, 7, 9. 홀수일 때 안 만나요. 오케이? 그러면 10, 25가 되겠지. 합이 10까지니까. 그죠?